자, 안녕하세요. 로드나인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. 자, 오늘은 뽑기를 한번 해볼 겁니다. 이번에 게임사에서 요거 뽑기권들 이렇게 줬잖아요. 그래서 50다이아를 쓰면 단계가 그냥 뚫리거든요. 그래서 이거 기다리기 귀찮으니까 요거 그냥 50다이아씩 다 써가지고 싹 다 뚫어서 뽑기권을 다 얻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요렇게 해서 모두 받기 하면 뽑기권 다 받아졌죠? 그래서 요거 룸부터 한번 쫙 뽑아보고, 자, 첫 번째, 두 번째, 오, 희귀한 게 나왔습니다. 희귀 없고, 희귀 없고, 희귀 없고, 희귀 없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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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귀 한 개. 그 다음에 룬 합성. 합성. 제가 아직 영웅이 한 개도 없거든요. 자, 그렇게. 그 다음에 이거 일반짜리도 아마 있을 거예요. 90개인가? 있었던 것 같은데. 자, 썼나? 썼나 보네요. 썼나 봅니다. 그럼 합성 마저 할게요. 자, 합성. 이거 계속 일반 나오냐. 자, 고급 10개 하면 희귀 1개 나왔습니다. 자, 고급 3개. 아, 안 나왔고. 고급 마지막. 오, 희귀 1개. 그러면 이거 싹 다 해가지고 희귀 2개가 추가가 됐네요. 13포인트 1개 있고. 오, 나이스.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요렇게 해놨고, 그 다음에는 이제 11회 뽑기 6개. 요거 바로 가겠습니다. 오! 2개. 여기서 바로 전설 주라 그냥. <laughs> 자, 쭉 갑니다. 오케이, 1개 꽝. 이기고. 자, 두 번째. 두 번째. 아, 꽝. 그래도 희귀 2개. 오, 희귀 또 1개 떴나요? 오, 한 번 할 때마다 희귀 뜹니다. 확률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자, 쭉쭉. 아, 희귀 3개 이때까지. 아, 아이고. 아이고, 마지막. 아, 희귀 3개. 희귀 3개고, 이제 아바타 합성. 합성 바로 갑니다. 자, 고급 4개. 고급 1개, 마지막 이거 해주고. 자, 이제 고급에서 희귀 몇 개? 오, 2개. 자, 오, 뭐야, 다 날라갔네. 자, 희귀가 하나, 둘, 셋, 넷, 5개. 자, 영웅 1개 나와줄 것인지 갑니다. 한 번 됐고, 두 번 되라. 아, 실패. 없어졌고, 한 번 됐고, 자, 두 번. 오케이. 자, 세 번. 아하, 실패. 그럼 요거는 합성 포인트만 올라가고 두 개 해고 나중에 또 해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450다이아 썼는데 닭광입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또 다이아 모아가지고 이제 그거 해야 되거든요. 지금 탈 거 요거 한 개 max가 돼가지고 요거 분해해서 이거 공격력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영웅 이거를 분해하면 한 개에서 두 개 나오는 거거든요. 이게 40다이아짜리 사면. 그러면 한 천 몇백 다이아 정도 써야 될 거예요. 천 몇백 다이아 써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. 그러면 어차피 또 시간의 조각도 얻어지니까 시간의 조각 해가지고 요거 파괴의 근원 또 90까지 올려야겠죠. 84 이거 해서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뽑기 주는 거는 망했다. <laughs> 뽑기 주는 거는 망했다. <laughs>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